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7장 1절로 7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샘가 8월 19일 월요일 말씀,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내가 이 말을 하는 것은 너희를 정죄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전에 말하였거니와 너희가 우리 마음에 있어 함께 죽고 함께 살게 하려 하고자 함이라. 나는 너희를 향하여 담대한 것도 많고 너희를 위하여 자랑하는 것도 많으니 내가 우리의 모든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가 가득하고 기쁨이 넘치는도다. 우리가 마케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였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는 다툼이요 안으로는 두려움이었노라. 그러나 낙심한 자들을 위로하시는 하나님이 디도가 오므로 우리를 위로하셨으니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그 1장 처음부터 그가 얼마나 위로를 받았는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로 말미암아 그 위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그 위로의 그 내용, 배경에 대한 일부 설명이 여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 이 전체 내용을 보면 이 고린도 후서는 고린도 전서 다음으로 쓰여진 편지가 아님을 알 수 있어요. 그 사이에 사연이 있어요. 고린도 전서를 통하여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권면하고 교훈하고 또 책망도 하였죠. 그러면 그 편지를 받고 디모데의 손에 들려서 고린도 교회에 갔는데 돌아온 소식이 좋지 않았어요. 그들에게 있어서 아, 이게 안 되겠다, 이렇게 두어서는 교회를 이러다가 교회가 사라지게 생겼다 싶은 그러한 긴박한 마음에 그가 직접 갑니다. 직접 가서 그들에게 또 권면을 하고 자신이 직접 가면 편지와 다르게 그들이 바른 태도를 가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이게 웬걸, 가서 봤더니 오늘 말씀처럼 이 2절이죠. 마음으로 우리를 영접하라. 이건 뭐냐면 이 문맥상에서 보면 이전에 사도 바울이 갔을 때 그들이 기쁨으로 영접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 다음 얘기가 또 뭐냐면 우리는 아무에게도 불의를 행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때 네가 우리에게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한 내용의 어떤 갈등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아무에게도 해롭게 하지 않고, 우리에게 해롭게 하지 않았느냐? 이러한 갈등이 또 있었던 거죠. 아무에게서도 속여 빼앗은 일이 없노라. 너희가 우리의, 그러니까 사도 바울 당신들이 우리를 속여 빼앗은 일이 있지 않느냐? 이제 이것은 헌금에 관련되어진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도 바울을 대적하였고 그리고 그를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너무나도 가슴 아프게 돌아온 일이 있었던 거죠. 그렇게 또 내버려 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디도 편에 편지를 써서 눈물의 편지죠. 그 눈물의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얼마나 졸여 있겠어요. 여러분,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고린도 전서를 보면, 아니 고린도 교회에게 이런 교회 이거 이렇게까지 신경 써야 돼? 사도 바울이 보면요, 어떤 교회보다도 많은 관심을 가지고 많은 신경을 쓰고 그런 것을 고통도 많이 겪고요. 그랬을 때 이렇게 직접 편지뿐만 아니라 직접 가서 문전박대를 당하고 이런 상황을 자기 그런 대접을 받았는데, 아니 고린도 교회는요, 이게 다른 교회와 다르게 그곳에서 많은 시간을 쓰고 많은 물질을 쓰고 자신의 삶을 다 갈아 넣어서 세운 교회예요. 보통 교회는 사도행전을 보면 짧게는 뭐 2, 3개월, 1개월 혹은 뭐 몇 개월 정도, 요 정도 해서 교회 세우고 떠나고 이렇게 되어졌는데, 이 고린도 교회 같은 경우에는 한 2년 가까이를 그곳에서 그들과 함께 매일 예수의 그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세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거기서 사례비를 받은 것도 아니고 자기가 일해가면서 그 교회를 정말 이 마음을 다해서 세웠어요. 그런데 나중에 와서 보니까 그 교회가 이 사도 바울을 배척하고 그리고 그들을 사도로 여기지 아니하고 자기의 목회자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목회자를 뭐 섬길 뿐만 아니라 교회가 또 찢어지고 또 거짓 그리스도인들이 들어와서 이간질을 할 때 그 이간질을 또 받아내고 하여서 사도 바울을 이렇게 밀어내고 하는 일들이 벌어졌을 때, 사도 바울이 자신이 거기서 세워지고 세워지지 않는 그런 것이 문제가 아니라 사도 바울이 거기에서 외면을 당하고 대적을 받게 되어지면, 대적이 아니라 대적을 받게 되어지면 그가 전한 복음도 무너지게 되어지고 교회가 율법주의요 유대교로 바뀌게 되어져 버리는 거예요. 오늘날로 말하면은 그러니까 그 교회 안에 가만히 들어온 신천지나 이런 이단자들이 이 교인과 목회자와 그 이간질을 시켜서 서로 다툼이 일어나게 하여 서로 그 가라앉지 않은 그 앙금으로 인하여서 서로 찢어지게 되어지죠. 그러면 아, 잘됐다 하고 그 교회를 낼름 삼켜버리는 자들 아니겠어요? 이런 일이 벌어지니까 사도 바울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죠. 아니 뭐 지들이 선택하는 거지. 그렇게까지 했는데, 그렇게까지 섬기고 그렇게까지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까지 세웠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경이면은 소망이 없어. 그런 것들은 그냥 다른 데 신경 써야지 그 신경 쓸 일이냐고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게 그런 것이 아니죠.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는 그 교회는 특별한 교회예요. 뭐 특별하지 않은 교회가 있습니까? 특별하지 않은 성도가 있어요. 목회자가 볼 때. 그런데 이 고린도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사도행전에 보면 예수님께서 직접 그에게 나타나셔서 해주시는 말씀이 있죠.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 성에는 내 백성이 많도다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고 복음을 전해라. 이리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고린도 교회를 예수님께서 특별하게 생각하신 거예요. 뿐만 아니라 그러한 마음뿐만 아니라 그에게 있어서는 화목해야 하는 그러한 직분이 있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그곳에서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해서 그들을 섬겨 세운 교회인 거죠. 그리고 또 사람이요, 자기가 얼마나 관심을 갖고 이 공을 들였는가에 비례해서 사랑하게 되어 있어요. 교회에서도 보세요. 누가 떠나거나 누가 실족하거나 하면 똑같은 상황인데 다른 반응이 일어나요. 아유, 그런 사람 내버려 두세요. 아유, 그런 사람 교회에 도움도 안 되고, 아유, 목사님 힘들게 하고. 그러니까 저를 생각해서 해주는 얘기일 수도 있는데 사람을 대할 때에 그 사람의 영혼에 대하여 내가 얼마나 관심을 갖고 내가 얼마나 마음을 썼는가에 비례해서 마음이 아프고 안 아프고의 차이가 있어요. 누가 떠나고 안 나오는데 마음이 하나도 안 아파. 뭐 가든지 말든지 이걸 사람에 대해서 관심을 전혀 갖지 않았을 때 생겨나는 마음가짐이고, 근데 그 사람에 대해서 늘 기도하고 마음 쓰고 섬기고 한 그러한 것이 있다면 그 사람이 나오고 안 나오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마음을 쓰게 되어지고 그 사람이 시험을 당하면 내 마음도 같이 힘들고 이런 일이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고린도 교회는 마치 그런 교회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아유, 고린도 교회 그렇게 죄 많이 짓고 그렇게 나쁜 짓 많이 하고 그렇게 이 배은망덕하고 한 교회라 생각하여서 그 교회에서 행하는 모든 것이 다 나빠, 이런 것이 아닙니다. 은사도 많고 열심도 있고 열정도 있고 하는데 이런 거와 같아요. 마치 아이가 성장기에 보면 막 활발하잖아요. 그러나 성숙하지 못할 때에는 시험을 당하는 일이 많이 있어요. 저희도 어린 아이들을 기르지만 아이들이 어렸을 때는 다 엄마 아빠를 사랑하고 따르고 어디 가든지 따라다니고 그러죠. 그런데 조금 자라면 청소년기가 되면 엄마 아빠도 안 따라다니려고 하고 이제는 그 말대꾸도 하고 어느 때에는 대들기도 하고 그런다면 호락호락하지가 않아요. 그러면 이 버르장머리 없는 놈 같으니라고 하고 막 갈등이 일어나고 싸운다고 대든다고 그 아이를 집에서 쫓아내버립니까? 그렇지 않아요. 만약에 바깥에서 볼 때 그 버릇없는 모습을 보았다면 그 아이를 향하여서 어떤 사람들이 이런 얘기할 수 있을 거예요. 저런 놈의 자식들은 내쫓아버려야 된다고. 아니면 그냥 뭐 어떻게 해버려야 된다고. 그런데 이게 자기 자식이 아니고 자기가 그렇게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걸 모르는 거죠. 그럴 때에는 자기가 어차피 내 자식도 아니고 사랑을 쏟아부은 적도 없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자기 자식이면 그렇게 할 수가 없어요. 이걸 뭐 쫓아낼 수도 없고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설득도 안 되고 이렇게 되어지면 이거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벌어진단 말이죠. 고린도 교회가 마치 그런 경우인 거예요. 편지를 써도 안 돼. 사도 바울이 직접 가서도 안 돼. 그러니 하나님을 붙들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우리한테 조금 잘못한다고 해가지고 저런 사람들은 교회에서 나가버려야 돼. 저런 사람은 없어졌으면 좋겠어. 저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요, 이 적용란에 이런 게 나와 있어요. 바울은 고린도의 성도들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 그들이 변화되기까지 인내했습니다. 당신은 한 영혼의 변화를 위해 바울과 같은 사랑으로 인내할 수 있습니까? 이런 물음에 대해서 우리는 뭐 쉽게 대답할 수도 있고 아니면 고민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는 이런 그 공동체 안에서 이런 마음을 가져야 돼요. 내가 기준이 아니라는 것을 아셔야 돼요. 기준은 오로지 예수님이시고 성령님이시고 하나님이세요. 사람은요, 자기가 기준으로서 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잘 보세요. 종종 하는 말이지만 내가 기준인 것은 어디서 드러나냐 하면 사람은 나한테 잘한 사람이 선한 사람이에요. 보통은. 그리고 나한테 잘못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에요? 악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선과 상대방의 선과 악은 내가 기준이에요. 이 사람이 나한테 잘했느냐 나에게 못했느냐. 그것이 상대방을 어떤 선악으로 가르는 구심점이 딱 중심이 되어지는 거죠. 기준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보면 여러분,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며 우리는 항상 말로는 예수님을 주님이라 얘기하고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실제적인 삶 속에서는 내가 주인인 것이 여기서 드러납니다. 그래서 나에게 잘못한 사람은 하나님 앞에 잘하는 사람일 수 있어요. 나한테 잘하는 사람인데 하나님 앞에 잘못하는 사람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 물어봐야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하나님께 늘 물어봅니다. 어떻게 골치 아픈 사람이 있거나 이거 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있거나 교양이 없거나 말도 안 되는 어떤 태도를 보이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은 누가 봐도 쉽지 않죠. 그러면 하나님께 물어보죠. 하나님, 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누가 봐도 저런 사람은 우리 교회에 없어야 도움이 될 것 같은 사람이고 내가 좀 편할 사람인 것 같은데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저를 불쌍히 여기라. 저는 내 딸이라 혹은 내 아들이라. 이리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걸로 결론은 끝인 거예요. 그 사람이 나한테 잘하든 무례하든 아니면 뭐 어떻든 간에 잘하든 못하든 그거 상관없어요. 주님께서 내 딸이고 저를 불쌍히 여기라, 저를 잘 대하라, 저를 도우라, 마음을 다해서 도우라 하면 그것이 결론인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그 사람이 참 잘해요. 그리고 이렇게 막 교회에서 막 봉사도 하고 열심도 내고 막 그래요. 그래서 어느 날 주님, 아, 주님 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렇게 물으면요, 전혀 의외의 어떤 응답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저를 경계하고 조심하라. 이런 음성도 있었던 적이 있어요. 아니나 다를까? 그래서 좀 이렇게 지켜봤어요. 근데 결국은 그분은 떠났죠. 근데 교회에서 여러 가지 무리를 일으키고 떠났어요. 잘했어요. 열심을 내고 그랬어요. 그런데 결국은 그렇게 무리를 일으키고 떠나게 되어지더라고요. 나중에 또 다시 돌아왔어요. 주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저 사람을. 그랬더니 너는 가만히 있으라. 내가 그를 보낼 것이다. 가만히 있었더니 안 나오더라고요. 내가 뭐 어떻게 저렇게 하지 않았는데 저 사람 어떻게 할까 큰 고민이었거든요. 근데 주님께서 또 정리를 해서 보내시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기준입니다. 여러분도 있어서 아이 그건 목사님이니까 그렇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화목해야 하는 그런 직분을 받은 자들이고 또 하나님 앞에 그리스도의 대사로서 부름받은 사람이에요. 화목해야 하는 직분이요 대사가 무슨 의미입니까? 서로 화목하라는 의미라기보다는 상대방이 주님과 화목하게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갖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첫째로는 내가 하나님과 화목할 뿐만 아니라 또 교회 안에서는 특별히 목회자와 화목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목회자와 또 교회의 직분자들과 화목하지 않으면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평탄하게 할 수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저를 미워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저 때문에 시험을 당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제가 설교할 때마다 여러분은 아마 앉아있을지 몰라도 속에선 딴 생각을 하게 되어질 거예요. 아주 적개심을 가지고 그렇게 듣게 되어지죠. 그럼 여러분의 신앙도 이게 평탄하지가 않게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할 뿐만 아니라 직분자들도 사랑하시고 서로 사랑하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의 신앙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은 화목케 할 직분을 가진 사람이고 화목케 할 사도로서 대사가 되어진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나한테 잘했다고 해서 그 사람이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지 마시고 나한테 잘못했다고 해서 그 사람을 악인이라고 생각지 마십시오. 하나님께 물으십시오. 하나님, 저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러면 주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대로 순종하십시오. 그렇다고 해서 검증도 안 하고 그냥 바로 대받아치기 하고 그러지 마시고 지켜보고 기다리고 섬길 길을 찾으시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까지 자라가도록 여러분이 누군가를 위해서 관심을 가지고 마음앓이를 하시면 그만큼 여러분도 주님께까지 더 가까이 가시고 여러분의 신앙이 더 깊어지고 성숙되어지는 길이라는 사실을 아시고 그렇게 누군가를 위해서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지기를, 그래서 화목해하는 사도요 사신이 되어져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